자, 식혜 먹었습니다. 명작 감주 먹었고요. 아, 개망게임. 템 안 먹어진다 이거. 인디게임 수준. 아, 뭔데 뭐 먹었는데 미친. 천지신명 메타야? 아, 이 새끼 뭐야 또. 아, 아, 왜 너 자배를 들고 있냐. <clears throat> 아, 개오반데? 악마법사야? 거들아.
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.
아직이야. 한번 봐야 돼, 애들 상태를. 와, 악마 녀석. 베인한테 수호천사 줬어. 이 자식. 나락으로 떨어져라. 너에게 아직 이곳은 높다. 자, 이거 캐직스 갈고 reroll 빵 reroll 돌리자. 어, 트리플! 룰루 트리플 개오바예요! 아, 이거 아트 빼고 잠깐 넣어둘까? 아, 고민되는데? 아, 이거 너무 오반데? 일단 이렇게 넣어. 아, 트리플 개오반데? 갑자기 갑자기 이 아들! 일단 사! 일단 사! 몰라, 일단 사. 일단 사. 일단 사. <laughs> 일단 사. 아, 이 새끼 뭐죠? 아, 푸아 개오반데. 빨리 커져라! 커져! 커져, 이 새끼야! 오케이, 커졌고. 아, 근데 너무 사기쳤어, 얘는 근데. 근데 가렌 두 마리야? 가렌이 초반에 세긴 하지. 싸늘하다. 하, 근데 룰루 들어간 게 더 셀 것 같거든요, 뭔가. 구라 안 치고 룰루 들어가는 게 더 셀 것 같거든요. 일단 베이가, 일단 사나, 일단 큰 그림, 일단 푸아 두 개. 새끼 언제 죽어? 일단 공격 안함. 아, 뭐야 이거! 아! 아, 인디게임!
Let's go! 일단 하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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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잇. 얼심 파이크요? 얼심 파이크 오케이. 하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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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잇. 뒤지게 때려 뒤지게 때려 뒤지게 때려 뒤지게 때려 뒤지게 때려라.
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.
샹 샹 샹 샹 샹 샹. 얘 싸움꾼이니까 일단 에임 오른 찍다. 다음 턴에 다 쓰레기 나오면은 노페어 나오면은 얘 넣으면 돼, 레벨업해서. 하지만 여기서 오 원이 뜬다면 말은 달라지지. 차잉 차잉 차잉. 제발 제발 제발. 따라단 따라단. 어 뭐야, 육 싸움꾼도 생겼네 이거. 원래 사 싸움꾼까지 없지 않았습니까? 버라움도 워익이 더 낫죠. 어떻게 왜 얼심 하나 있죠 이미? 죽여버려! 개같은 녀석.
부러움과 함께라면 언제든 안심이.
음, 초반에 체력 사백보다, 아, 삼백보다 공허 시너지가 더 세요? 체력 삼백 두 마리면 육백인데 체력? 싸움꾼 시너지가 더 좋은 거 아님? 아, 렉사이도 렉사이도 싸움꾼이었구나. 아, 그걸 몰랐네. 개미친. 청갑옷 하나 저 팔리고, 내가 볼 때 청갑옷 팔리고, 어, 청갑 팔려. 왜 이렇게 왜 나대 또 청갑옷 가렌 팔리고, 어, 그러면 뭐 먹지? 어, 안 팔려? 그럼 먹어야지. 헤이, 청갑옷을 먹을 거예요. <laughs> 청갑옷 먹었어요. <laughs> 뒤져라. <laughs> 멋사. 어, 와윅? 아이씨, 개오반데. 이 새끼 어디다 둬야 되냐? 여기다? 이러면 칭 끈 다음에 탕탕 탕탕. 아, 잡을 수 있나 이거? 아, 빼. 이거 빼. 이거 빼.
어, 아, 이 새끼 빼야 되는데. 이 새끼 어디다 주지? 제발! 제발 최사슬 조끼. 제발 쇠사슬 조끼. 쇠사슬 조끼. 제발 쇠사슬 조끼. 풀하우스 미쳤고 귀족. 제발 쇠사슬 조끼. 하나가 안 나오니? 나오겠지. 음. 아! 아, 채팅에 오골드 뭐야 미친. 아, 이번에 이기면 얘 팔고 지면 얘 팝니다. 얘는 이길 것 같네요. 아, 이런 거 말하면 안 돼. 이거 사망 flag야. 이거 막 이길 것 같다 이런 말 하면 안 돼. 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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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척하고 진다니깐? 아, 근데 이긴다. 나이스. 오케이, 살았다. 오케이, 하나 살렸어. 그리고 오케이, 게임 끝났어. 엑조디아 벨베. 아, 이 새끼 엑조디아 먼저 맞췄어. 어쩐지. 하지만 날 이길 수 있을까? 과연 너 따위가? 이길 수 있구만. 상당한 녀석이야. 이 녀석 좀 세게 맞아. 좀 더 때, 더 세게 때려 이 새끼야. 나 밑으로 내려가서 쇠사슬 도끼, 쇠사슬 조끼 뽑을 거야. 몇 등이지 이럼? 아, 세 번째. 세 번째 애매한데. 쇠사슬 한 개? 단 한 개 쇠사슬? 근데 쇠사슬 내가 볼 땐 안 가. 그것도 애매한 갱플랭크야. 갱플랭크 같은 쓰레기는 안 가지 아무도. 다 비에프나 쓸큰지. 오케이. 누구지? 헤헤헤헤헤헤 헤헤, 넌 못 막아요. 헤헤헤. 까비. 얼심 대 얼심 뜨면. 자, 순서 정확해야 돼. 순서 정확하게. 하, 자, 그래서 누굴 빼냐. 너 꺼져. 완성이다. 오, 다 reroll 돌려. 어, 어 이거는 이거는 그냥 사나.
어? 안 합쳐졌다. 헤헤헤헤헤. 파이크 얼심 두 개가 떴어요. 헤헤, 멍청한 녀석. 죽어라 멍청한 녀석. 헤헤헤헤헤. 공격을 안 해요. 헤헤헤헤. 이판 얼심 두 개. 내가 볼 땐 이 판은 얼심 세 개 맞추는 애가 이겨. 수호자, 수호천사보다 얼심이야? 제발. 오케이. 뭐 이렇게 잘 뜨냐? 어, 뭐야 미친 이거! 어씨 깜짝이야. 뭐야 이거! 파이크. 야, 쓰리족의 오반데? 사싸움꾼이요? 아니 사싸움꾼 어차피 볼베, 볼베가 있는데요? 아니 볼베가 있다니까? 볼베 가야지. 볼베 이성인데. 이게 뭐죠 근데? <laughs> 허허허허, 어, 저가 아무것도 못하는데? 헤헤, 개불쌍해요. 아 근데 나, 나 아직도 그 얼심을 못 만났어. 어 뭐야, 얼심 죽었다. 근데 이기죠? 얘가 얼심이거든요? 얼심 대 얼심. 어 싸늘하다 이거. 유효 두 개. 저 두 개 중에 하나 먹어야 되는데 못 먹을 것 같아. 야, 스웨인, 스웨인 뒤집게 달달하다. 못 먹고? 얼심 세 개는 선 넘는데. 이거는 가라는 소리죠. 어, 청가부 유효죠? 달려! <laughs> 어, 세 개! 잠깐만. 이번 까마귀? 몰라. 까마귀. 이거 아무도 몰라. 이번 까마귀만 버티면 까마귀에 단 한 개. 벨트 단 한 개. 간다. 얼심 세 개. 단 세 개. 볼노스. 하지만 볼노스 녀석. 볼노스 켜졌고. 어, 나 진다고?
야, 천천히 패. 그래 그래 천천히 천천히 패. 하나하나씩 <laughs> 하나하나씩 천천히 패. 천천히 패야 돼. 급할 필요 없어. 이 녀석 아직 일 월시, 얼심이야. 아, 무승부 개오바죠. 하, 무승부 싸늘했다. 아, 이거 혹시 모르니까는 레벨업 할까? 아, 이건 잡겠지. 딜그래프 불추가 일이에요. 와, 얘네들도 바보 되네. 깡! 한 개? 제발.
이렇게 어리고 순진해서야.
나와라. 아우, 씨! 하, 싸늘한데. 이렇게 된 거 볼노스 가자고요? 좋은 생각입니다. 이럼 누가 이기니? 이럼 그냥 센 애가 이기겠구나. 제가 멍청한 걸 물어봤네요. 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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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 끝난다. 얼심끼리의 싸움. 천상계 대전이다. 아, 내가 더 아프잖아 이러면. 어? 와, 지겠다. 죽겠다. 와, 죽겠다 이거. 안 돼! 죽었다.
꼴도 안 난 새끼 양처럼.
아, 미친! 안 돼! 안 돼!